I'm the sinner, but I'm the happiest 저는 person. 몸과 마음이, 극 도로 쇠약 했 고, 아이 위하 여를 만드 며 친정 엄 마가 용 서가 되지 않아 흐랑 포기 my mother 분 노와 격 정과 미움 으로 가득 차성 e e 용서할 수 있는 은총을 주셔야 용서를 하죠 습니다 내년부터 나주로 부르시는 것을 느꼈지만 공주 떠올리며 혼잣말로 신부님이 나주 가면 안된다고 했어 didn't, didn't 하며 단호히 거부했는데 uh, 나주로 가 so 이튿날도 내면의 부르심을 거부했고 And I rejected the calling from within me. 숨을 째 되는 날은 but 가지 않고는 견딜 수 없을 정도로 n d the third day I couldn't reject this calling anymore. 나드로라는 내면의 메아리 쳤기에 so This echo was 너무 놀라서든지 나중을 내를 시작했습니다. So I started making pergamines to n a t i o 그날은 성모님 동산에 눈이 많이 내려와서 the 경당에서십자예기를할 때였습니다. 기도 시작부터 눈물이 나기 시작하다 어느 순간 저 아래에서부터 so From m y deep in my heart 우와! I cried out. 한 맺힌 음모리가 터져 나오는 때서 b i t t r n e s in my heart was came out. 주변 사람들에게 장애가 될까봐 so I was afraid of disturbing others. 수분을 꽉 물고 so I beat, 울었습니다. t h power in my mouth and cried quietly. 그때는 율리님이못 나오실 때였습니다. Time, Mama Julia c o l m 스크린이 내려와 지난 말씀을 영상으로 보여주는 so 시간이었습니다. Watched her video on a screen. 일리아님께서 짙은 파란색 한복을 입으시고, uh, Mama Julia wearing the blue h a n t e 두 팔을 펼치고 앉아 계신 모습이 보였고, 그 넓은 치마 폭에 제가 얼굴을 묻고 울고 that. 있는 모습이 I 보여서 I my face on, on for the 고개를 들면 앞사람 뒤통수이고. 왜에 딕트 온 마이 헤드 아이 just can see the front 윤려 님은 안 나오셨고 이 고개를 숙이고 울면 head, 아까 보았던 그 모습이 I 눈에 보이고 세 번을 고개를 들고 보다가 소 so 고개를 숙이고 울고 있었습니다. 저 이마 중앙에서부터 하얀 회설표거시계 반대 방향으로 머리를 한 바퀴 빙 돌더니 from, uh, my, uh, 시작점과 that. 만나지 않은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땅 멈추자마자 uh, 아, 엄마가 스트레스로 그랬구나. 언니가 질투심에 그랬구나. Uh, 생각에 떠오르자마자 엄마가 불쌍해서 울었습니다. 님량한 so 사랑의 비를 보며 I 세상에 이렇게도 착한 분이 계시다니. 밤을 새우 눈물을 흘리며 울었습니다. 저는 나주 순례하기 전에. 주위에서 착하다고 하니까 제가 착한 줄 알았는데 person, so 순례를 다니면서 like, 제가 얼마나 교만한지를 깨달았습니다 저는 친정엄마께 큰절을 올리며 용서를 청했고 친정엄마께서는 And my 나도 성지 첫토 기도에 오셔서. Also came to the first Saturday prayer devotion in n a n j i 내가 잘못했다. And she also said I, I did wrong. 어릴 때부터 내게 욱박만 질렀는데. I only scolded you since you w e a child. 한 번도 말듣고 한이 없어. Never talk against me. 이른이 넘으셔야 이제야 깨달았다. It has been 70 y e a r s I realize it now. 오셨습니다. And 네. she cried. 그 이후 친정엄마께서 so, 제게 너무너무 잘해주셨고 time my very 저희는 very nice. 다정한 모녀로 둘이서만 함께 고향여행도 다녔답니다 even we are 아토피성 피부염을 앓는 큰아들미워하며 때리고, 윽박지르고 그렇게 한 것을 뉘우치고 남편에게 불평 엉망스럽던 마음도 뉘우치며 출근하는 남편에게 so 5분만 시간 내주세요. Me 여기 앉으세요. 큰절을 하는데 남편이 너무 놀라서 일어나길래. He was 그냥 앉아 계세요. 큰절을 한후 무릎을 꿇고 제가 잘못했습니다. Said, 앞으로 잘하려고 노력할 테니 봐봐 주세요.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청했습니다. 아이들에게도 큰절을 하며 용서를 청하네. 아이들도 놀라며 함께 맞절을 했습니다. 통통 쏟는 하울을 많은 양은 뿌쳤지만 그래도. 작게 나온 지 4년쯤 되었을 때 만남 때 But during the meeting with Mama Julia, 유난에게 제가 하혈을 해요. I said to her, I 말씀드리니 놀라시며, I was having a discharging of blood from my uterus. 해주셨는데, she kissed on my um, abdomen. 쌍 나왔습니다. And was completely healed. 저의 큰아들이 아토피성 피부염이 너무 심해서 my son's atopic dermatitis was s e v e r e 정말 머리에서 발가락까지였습니다. from head to toe. 신문 광고에 아토피성 피부염 치료 광고 나오면 소금 냄 치고 서울에 있는 한의원에 갔는데 8 0세 노인네 몸이라며 And uh, the doctor is so, I said, his uh, skin was a kind of uh, old elderly man at the age of 80. All other medication didn't work well. So I 했는데. applied natural Miracle's water on him and fed him with the Nazi Mercus water. 고등학교 졸업 때 사진을 찍는데 school, 세상에 보통 피부가 so 되어 있어서 surprise, 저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That 목이 코끼리 다리 주름지듯 색상도 때가 낀듯 피부가 갈라지고 피가 나왔는데 그런 상태가 전혀 없이 보통 피부가 되어 있어서 All this skin would become 너무나 놀랐습니다. It was 제가 순례 다는지 8년 만에 아이 아토피 치유 받았으며, 지금은 직장 생활을 잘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찍 치유 받았으면 순례 안다을 것입니다. 그 것은 하느님의 크신 사랑이었습니다. 저는 영혼 구원을 생각하지 않고 Because I didn't think about the salvation of souls. 현실에 저의 가정만 아니요. I, I only seek o u 영혼만 친구했거든요. the secular world and s e c u l a r d e s i r e 찬바람이 부는 가을이 되면 잔빛이 나와 I had a coughing in the 조용히 해야 될 미사 시간이 힘들었어요. So during the mass time it was h a r d f o r me. 2년 전쯤 율리아님께서 so 천식 치유 받으세요 말씀하셔서 t years ago, Mama Julia said, "Let us be healed of our asthma." 아멘 했는데 I responded, "Amen." 세상에 구그 지금까지 가을이 되어도 and 기침이 that, 나오지 않고 가슴에서 세세 떨리는 것도 없어지고 asthma. 27년 알았던 천식을 the asthma that I was from for 27 years 이지받았습니다 c o m p l 어느 날기도에 마치고 집에 가려는데 한땅 눈이 통통 내리고 있었어요. 술래처럼 맨뒤에 누워서 기도하고 가는데 I was at the back of the bus. 무슨 일 있으려고 생각하고 I, 잠을 자고 가는데 I was 몸이 왼쪽 오른쪽으로 밀려가더니 버스 안쪽 벽에 머리가 푹푹 부딪히니 아이원 프고 몰라서 아버 버 성모님 살려주세요 기마하자마자 바로 나주 성모님상 모습으로 차 앞을 가로막고 and 계셨어요. 바로 그 순간 차량도 딱 멈췄습니다. The bus also stopped. 내려서 보니 난간에 so 차 앞이 off, 다 있었고 버스는 난 떨어지어서 그너 또한번 기도에 마치고 술래차랑 타고 가는데 갑자기 아랫배가 아파서 눈을 떴더니 I was from my pain and my eyes. 나도 소문일상 모습으로 오른쪽 손으로 망토를 잡고 가는 모습이 보이자마자 망, 망토로 잡고 막는 모습이 보이자마자 버스가 멈춰서 내려보니 바닥은 살얼음이었고 인도 올라가기 직전에 버스가 비스듬히 서 있었습니다. And also it was about having a, the, the accident, but the Blessed Mother appeared and protected us. 제가 믿음이 없으니까 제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Because I had no faith, the Lord, uh, Blessed Mother showed her presence and protection. 그리고 저는 왼쪽 얼굴을 꼬집어도 감각이 없었고. i had uh numbness in my chin. 미사트 두 손을 모으고 합장을 하면 왼손이 밑으로 내려가서 오른손 엄지로 꽉 잡고 있어야 되고 and my when i put my hands together and my left side of body was uh, becoming lowering. 제왼 다리도 힘이 없어서 and my l e f t left one well, has no strength. 걸을 때 보폭이 잘 오른쪽까지 달리기에 버려지지가 않았어요. So I kind of limping when I walk. 저는 샤워장에서 기족수 샤워기로 오른쪽 머리 위에다가 한겨울에 so in the winter season I took the shower with brackish water. 오른쪽 내가 이상이 왔구나. On the right side. 오른쪽 부분에 샤워기를 들고. And I, uh, put the hood, so 간절히 right 치유해, 간절히 치유해 주기를 바라면서 그렇게 했는데 그 증세가 싹 사라져서 정상이 and 되었습니다. 저는 일주일 전에 갑자기 소변에 피가 나오고. So the, 미카 가 uh, 정말 discharging the blood from 참기, in my abdomen. 소변을 참기 어려울 정도로 바로 oh. 누고, 싶은 생각이 들면 화장실 가서 달려 가지 않으면 못 견딜 정도였는데 만남 때 소변에 피가 나와요. 말씀드리니 제일 빛. 손으로 만져주셨어요. To touch my 참으로 놀랍게도 집에 올라갔는데 surprise, home, 소변에 피도 전혀 나오지 않고 no 생각나자마자 화장실을 달려가는 증세도 싹 사라져서 And 아주 정상이 되었습니다. I whenever i want to pass the urine it all disappears 이 모든은 총 일련님의 계속 고통을 통하여 주님 성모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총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So i really are grateful for all the graces i receive through mama julia 일련마 감사합니다. 예, 저는 나주를 저희 친정 아버지 덕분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To our, my father, 그리고 제가 I 친정 아버지 께 가장 감사한 것은 no. 저를 나주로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The most thankful to me, me t 저희 아버지가 서울대 병원에서 수술 받고, My father had a surgery in his lung before his cancer. 사 개월마다 오년 동안 검진을 받았는데, He received uh, he had a examination for 오년 동안은 five years. 폐가 깨끗했는데 육 년을 접어들면서 on the third sixth year 폐. 종량이 생긴 거를 의사가 말씀하셨습니다. 저희 이모가 나주 성지에 가면 치유받는다고 얘기를 해서 아버지가 순수 자가용 운전으로 나주를 오셨습니다. 아버지는 폐만 치료된 것이 아니라, but he was not just healed of his lung cancers. 순례다니면서 그 위에, but also 서울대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는데 이럴 수가 없다면서. and the doctor in the Seoul National Hospital was surprised. 폐을 깨끗이 치료받으셨고, and his lung cancer were healed completely. 발바닥에 뼈가 자라는 병, and also the b e he's born in the 아주 오래된 아주 오래된 천식. and he is a s t h m a 정말 저희 아버지 보면 아침 저녁으로 1 시간씩 안마기를 들면서 그렇게 온몸을 하셨거든요. And he was suffering from asthma. 온몸이 아픈 거. and the whole body. 허리 아픈 거. is a back pain. 일곱 가지 병을 다 치료받으셨습니다. d s he was healed all these s diseases in n 이렇게 저희 나주 성모님께서 저희 아버지를 통해서 베풀어 주신 아니 저희 아버지를 통해서가 아니고 율리아마를 통해서 베풀어 주신 은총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 가장 저희 아버지가 잘하신 것이 저를 나주로 인도하신 것 Our 너무나 Lady, 감사드립니다. Our Lady of Nazir has granted a lot of graces to Mama Julia, and I also give thanks to my father who led a i n g me to n a z i 이 모든 영광 주님 성부님께 돌려드립니다. We give thanks and glory to the Lord and bless him. 주님 성부님, 빌런마 감사합니다. Thank you, Jesus, thank you, Mama Mary.